<laughs> 오늘 여기 다 있네, 이놈들이.
이거 여기 있잖아, 이거. 여기, 아니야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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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하냐, 니네? 아유. 어떻게 해, 새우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야, 내 손까지 깨물겠네, 이제. 아유, 어떡하니? 아, 무서워. <laughs>
<laughs> 이놈들은 계속 있네. 이거 다 한 배인데.
야, 이 집에서 생겨.
예, 예. 근데 계속 헤어지지 않고 같이 있는데.
아유. 아니야, 사람 하지 마.
이놈들은 개도 무서워지도 않아. 얘한테도 막 덤벼, 떼어리로. 기다려, 여기도 하나 있어.
다 나와갖고. 다 나와갖고, 그냥 다 나와. <laughs>
예. 아유, 가만히 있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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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톱, 발톱 아파.
에헤이, 이 난리다, 난리. 아유, 야, 가만히 있어. 야, 야, 그 통째로 먹으면 어떡해. 어, 아유, 얘 봐, 얘 봐. 아유, 야, 아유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아유, 긁혔어. <laughs>
무서워서, 무서워해.
밥을 안 먹었나?
아유, 왜 이렇게 무서워.
왜 이렇게 난리야? 이거 주면 쌈 날 것 같은데. 가자. 어디 갔냐? 요거 좀 뜯어 주실래요?
아이고, 이거 어디다가, 어디다가 줘야 되나?
노나서 여기 저거 있어요. 노나서 이렇게 싸서.
이거, 이거 먹는 한 입만, 한 입만 먹게 생겼네.
아유, 저거 봐. 이거 굶었나 봐.
응.
여기, 여기다가 나눠서 주세요.
아이고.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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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맙습니다.
굶었어, 이놈들이.
네. 얘네들 때문에.
음.
가만히 있어봐. 안녕, 친구.
뭐, 뭐. <laughs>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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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<laughs> 에이, 시끄러, 시끄러.